막 생활 루틴이 엉망이 되고 뭘 해도 재미없고 계속 늘어지기만 할 때, 정신 차리고 싶을 때 읽는 책들을 모아서 들고 돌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공복이 여러분, 공백입니다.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어, 오늘은 제가 정신 차리고 싶을 때 읽는 책들을 모아서 들고 돌아왔습니다. 뭐 그럴 때 있잖아요. 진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힐 때, 막 생활 루틴이 엉망이 되고 뭘 해도 재미없고 계속 늘어지기만 할 때, 요럴 때 가능하기만 하다면 저는 책을 펼쳐보는 편인데요. 뭐 시기가 시기인지라 새 책들은 잘 눈에 안 들어와요. 집중도 안 되고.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과거에 제가 읽었던, 그때 제가 충격이나 자극을 세게 받았던 책들을 다시 펼쳐서 읽는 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중에서도 단골처럼 찾는 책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보려고 해요. 간단히 네 권만 추려서 좀 다뤄볼 예정인데, 그간 좀 루즈해졌던 분들이 있으면 오늘 이 책들과 함께 어, 정신을 다시 한번 바짝바짝 차려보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입니다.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. 유명한 책이죠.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하루키는 달리기 매니아입니다. 이 책에서는 그가 마라톤과 트라이애슬론에 도전했던 이야기, 그 꾸준한 행동과 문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다루고 있어요. 어, 정신을 차리고 싶은데 왜 이 책을 읽느냐, 그런 것 같아요. 보통 사람이 늘어지기 시작하면 일상의 소소한 루틴들부터 깨지지 않나요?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자꾸 미루게 되고, 저도 그렇거든요. 그런 와중에 이 책은 뭔가를 꾸준히 성실하게 계속 해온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좀 알려주는 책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점이 자극점이 되는 것 같고요. 반드시 반복해야만 얻어지는 것들, 그 반복이 내 삶에 스며들면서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성취가 바뀌는 걸 이 하루키의 삶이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책은 자기계발책이 아니라 그냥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에세이임에도 불구하고 몸과 정신을 확 일으켜주는 힘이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덤으로 저는 몸을 움직이는 걸 굉장히 어려워해요. 운동도 싫어하고. 그런데 이 책을 읽을 때만큼은 왠지 조금 달리고 싶거든요. 원래 정신을 회복하려고 할 때 가장 좋은 게 몸을 움직이는 거라고 하잖아요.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큰 자극이 되어주는 책입니다. 자, 이리하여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각성용 책 첫 번째 책으로 추천해드렸고, 다음 책으로 넘어와 볼게요. 네, 두 번째 책은 요한 하리의 책 도둑맞은 집중력입니다. 이건 뭐 제가 워낙 강력 추천해드렸던 책이죠. 보통 우리가 의욕을 잃었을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. 꼭 쓸데없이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거든요. 별로 뭐 재밌는 것도 없는데 괜히 보다가 시간 날리고 기분도 안 좋아지고 에너지를 소모하고 약간 요런 패턴으로 움직이게 돼요. 그리고 이런 행동이 일종의 중독인지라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도 힘들거든요. 그럴 때 이 도둑맞은 집중력을 읽어보면 확 경각심이 듭니다. 이 책 이런 내용이죠. 현대인이 왜 집중력을 잃게 되었는지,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한지 요걸 살펴보면서 그 기저에 거대 테크 산업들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밝혀내는 책이거든요. 휴대폰과 에스엔에스가 얼마나 체계적이고도 집요하게 인간의 삶을 파고드는지 알게 되는 책이고, 이와 더불어서 약물이나 음식, 교육이나 주변 환경 등이 얼마나 인간의 그 정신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려주고 있는 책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다 보면 전반적으로 나를 둘러싼 환경을 좀 다시금 생각하고 조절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결과 내 삶 안에서 나름의 주도권을 찾을 수 있게 되는 책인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이 책 읽었을 때도 굉장히 각성되는 기분을 많이 느꼈어요. 그리고 그 효과가 굉장히 오래 갔고요. 지금도 이 책의 어떤 문장 문장들이 문득 떠오르는데 그만큼 좀 영향력이 있는 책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할 일 없이 그 핸드폰만 붙잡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, 뭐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이었어요. 자, 제가 정신 각성용으로 추천해드릴 세 번째 책은 뭐냐? 제가 정말 사랑하는 에세이죠. 김하나 황선우 작가님의 여자 둘이 살고 있습니다. 예요. 이 책은 말 그대로 이 두 분의 작가분이 한 집에 살게 되면서 생기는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는 책이거든요. 어, 이런 에세이가 도대체 정신의 각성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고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내향적이고 비활동적이기 때문에 뭔가 삶이 느슨해지거나 우울감에 빠지면 혼자서 파고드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두문불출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책은 나를 둘러싼 사람들, 나와 어울리는 커뮤니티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. 내가 누군가와 함께 발전하는 것, 둘 이상의 사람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이루고 함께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이야기도 나누고 악기도 배우고 취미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고 저녁을 즐기고 이런 모습들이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지거든요. 그런 내용들을 이제 편하게 읽다 보면은 혼자 있는 시간도 물론 중요하지만 동시에 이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바깥으로 꺼내놓을 것인가, 함께 머물고 있는 사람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생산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도 지금 나에게 어떤 유의미한 커뮤니티가 있는가, 내가 누군가와 상호작용을 할 때 조금 더 나은 형태로 존재할 수는 없는가, 이런 물음들에 대한 어떤 갈증을 만들어내는 책이기도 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이 책은 멋진 삶을 보여줌으로써 그 삶에 독자가 가닿고 싶게 만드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 책이 워낙 유쾌하고 재밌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기도 했지만 저는 특히 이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주 들춰보고 있고요. 김하나 작가님, 황선우 작가님 에세이가 보통 그런 식이에요. 그래서 두 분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쨌든 정신각성용 세 번째 책, 여자 둘이 살고 있습니다 였습니다. 마지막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정신각성용 마지막 책은 다시 그림이다 입니다. 마틴 게이퍼드와 데이비드 호크니의 대화를 실은 책이죠. 이 책도 의외이실 수 있습니다. 이거 미술 에세이거든요. 그런데 왜 정신을 차리게 도와주는 책이 되었느냐? 이 책에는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특별하게 보는 법, 나만의 고유한 시선으로 주변 환경을 바라보는 법에 대한 이야기들이 실려있기 때문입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. 세계적인 화가인 호크니가 자신의 작업을 어떤 식으로 이어나가는지에 대한 어, 이야기가 실려있는 책이니까요. 보통 사람이 의욕을 잃으면 자기 주변의 것들이 굉장히 지루하게 느껴지잖아요. 별 볼 일 없고 좀 권태롭게 느껴지고 뭔가 내 주변으로부터 창의적인 것을 아무것도 흡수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데 이 책은 바로 그 부분을 건드려주는 책인 것 같아요. 나를 고양시켜주고 창의적으로 만들어주는 것들이 충분히 내 주변에 지금 존재하고 있고 내 시선을 통해 그것을 캐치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이 알려주는 거죠. 그 점 때문에 이 책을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. 동시에 이 책이 이제 예술 에세이다 보니까 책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림, 예술에 대한 갈증이 생겨요. 그래서 더 공부하고 싶고 보고 싶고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뭐 그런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훌륭한 각성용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는 게 진짜 재미없는 분들 있죠. 흔히 말해서 이제 인생 노잼 시기 <laughs> 들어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책, 마틴 게이퍼드와 데이비드 호크니의 대화록을 다룬 책 다시 그림이다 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정신 차리고 싶을 때 읽는 각성용 책 네 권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보통 인생에서 벽이 느껴지고 의욕이 없어진다 싶으면 사람들이 자기계발책을 많이 읽어요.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데 어... 지나치게 성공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는 책, 혹은 반대로 지나치게 모두가 괜찮다라고 말하는 책은 약간 내 인생에 유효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나는 자기계발책을 읽어도 삶이 그렇게 변하지 않는다, 내 삶에 좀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오늘 제가 어, 언급한 이 네 권의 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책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건드리길 바라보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공복이 여러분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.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. 안녕.